춥다. 이제 또 연휴가 가까워지니까 주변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. 저는 지금 어깨가 좀 아파서 되게 오랜만에 외출을 <laughs> 해보는 거예요. 아, 날씨는 좋네. 응. 아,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. 길 가다 은행 밟았어. <laughs> 약국, 파스. 아, 이렇게 날씨 좋을 때 돌아다녀야 되는데 코로나에 씨. 아이고 힘들다. 아, 추운데 덥다. 아, 근데 제가 이거 카메라를 좀 한정적으로 땅바닥만 <laughs> 보여줘서, 제가 지금 그냥 파스만 사러 나와가지고, 씻은 것도 아니라서, <laughs> 얼굴도 못 보여드리고 땅바닥만 보여드렸는데, <laughs> 불편한 화면 죄송합니다. 근데 주변에 마스크를 안 쓴 인간들이 왜 이렇게 많아, 이거. 다 벌금 내야 돼. 크게. 담배를 피질 않나, 뭐, 씨. 아우. 이렇게 좋은 날씨에, 돌아다니지도 못하고. 하, 집 가야지.